백분의 일이 나오는
실화야? 백분의 일로 나왔다고? 첫 판인데?
어, 내가 알리해줄게.
와, 실화인가?
근데 걔 좀 스킬 복잡하던데 나는.
아이고, 롤하는 사람은 금방 익숙해집니다. 와, 니 씨씨기 나오면 나도 씨씨기 추가로 넣는다? 스웨인처럼?
어, 너 스턴 넣으면은 저거 되잖아. 내가 스턴 넣으면 저거 뭐야? 띄우기 되잖아.
응. 어, 알겠어. 어. 오!
소 개 단단하노. 삼, 사, 사인구 개꿀.
와. 와, 개 좋아.
지렸죠? 알리 개 지렸죠?
아니, 이 스킬이 계속 돌아. 아니, 겐지 질풍참처럼 계속 돌아. 도도도도도도도도. 아, 탈진! <laughs>
응, 탈진 있어 한 거. 어,
아. <laughs> 아, 개 짜증나. 아, 소라카 저게 안 녹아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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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졸업해야겠다. 오호, damn it.
어으. 야, 개 좋은데?
Yes, baby. 야, 그거 맞아?
아!
무슨 일이야? What's going on? What's going on?
와, 잘하면 나 궁 두 번 쓸 뻔했는데? 너무 좋은데?
그거 잡아.
와, 또 궁 써.
성민아, 도와줬다.
아, 오졌다. 궁 두 번 썼다. 와, 너무 좋아, 얘. <laughs> 이게 챔프요?
있어. 큰일 났어.
챔피언을 아무것도 사면 안 되잖아.
그치?
조합 개싸발적 이거.
상대 단단한 애가
그 새끼 에이피 뭐냐? 에이피 보네.
이런 받으세요. <laughs> 이런 받으세요.
거는 원딜 말고
오케이. 님들 이거 알아? 이거 감정 표현? 이거 상대한테 돈 줄 수 있어?
어떤 거?
이거 감정 표현. 상대한테 돈 줌.
돈 준다고?
뭐 신기하다. 키워 먹는.
진짜 골드 주는 건 아니지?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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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 진짜 골드 주는 건데?
진짜 진짜 골드 주는데?
진짜 골드 주는 거임.
아, 진짜 골드를 준다고?
어.
그냥 그게 그 모션만 그런 게 아니라 돈이 들어와?
땅, 땅. 어, 이런 빠져. 이런, 이런.
어, 저런 저런 건 쟤밖에 없잖아.
영배야, 내가 스턴 막아줬다.
어우, 나이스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사미라가 원딜 중에 사거리가 제일 짧아.
이것도 또 단점이야. 절대 검성의 의지를 한 번 더 가고 있어.
마스이 또 떴어?
어, 또 교환 걸더라고.
어!
힐 줬다, 성민아.
나이스.
이건 내 거야.
또 나올 줄 몰랐.
무빙 쳐라, 무빙 쳐라.
우리
공 아직 안 돌았나?
어, 싸바. 오키도키.
아이씨.
아, 내 궁 뺏었어. 내 궁을
사미라 보여줘. 내가 다 해놨어. 독박 깔아놨다고.
아, 안다, 안다, 아. 야, 소나 탈진 때 힘 빠져. 어쩔 수 없어, 이거.
열 번
어, 뭔 일이야. 뭔 일이야, 뭔 일이야.
쉬어야 돼. 야, 온다, 온다. 왔어.
앉아서 해야지. 앉아서 해야지.
어, 근데 너무 아파. 저기 제라스가 다 녹일 것 같아, 우리 poking으로. 영상.
야, 근데 이거 궁 맞으면 딱 뒤질각이다. 어, 어, 애들이 너무 세.
아리.
너무 막 들어와.
와!
와! 야, 펜타 개간다!
어, 뭐야? 어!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저, 전혀 의도를, 어, 의도한 거 아니었어. 나 몰랐어, 진짜.
아, 펜타인데. 아, 근데 진짜 개사기다, 얘. 아니야? 이거?
아니, 궁 쓰, 궁 쓰니까 다 죽은 거야?
저거? 응.
애들이?
동생카 단어가
저게 리퍼 같은 거라고? 약간?
리퍼처럼 거의 비슷하잖아. 막 죽어 죽어 하는 거랑. 아, 이거 중무 나왔으면 다 잡았다, 저거.
지금 로젠 나왔으면 저거.
아, 팔이 짧아. 팔이 짧아서 할 게 없어. <laughs>
어! <gasps>
어, 손가락 아파. 무중치기. 아, 아, 씨.
까발적인 진짜 굉장히, 와, 제라트.
나 가면 들어갈까?
아, 어, 궁은 잘 들었다.
아, 들어갑시다. 개 들어갑시다.
오, 쉣. 오, 쉣.
큐! 아이고.
와. 아,
그냥 소나테 글씨, 그거.
바로 엉덩이 맞죠? 바로 들어갔어.
죽는
아,
와.
타임이 작, 작으면
아.
만들 수가 없어.
와, 나 터졌는데? 참 맞았지? 예.
좋을 수밖에 없다, 진짜.
우리는 지금 쓸모없는 여우고양 여우 여우인장.
근데 그래도
쓸모없는 여우 만 좀 딜.
어?
우리가 저 조합 상대로 사십
뭐야, 나 스턴 맞았어? 야, 이거 소나 때문에 애들 딜 안 박힌다, 거의 다.
이즈가 너무 피업이 되게 금방, 금방 차 피가.
이제 애들 풀템 나왔으니까 뭐.
와 이거 못하겠다 이거. 뒤에 안 박혀 있다. 이거. 넣어도 이제 엄청 딜이 안 나. 이결은 이래서 안 좋아. 힘이 너무 많아. 사미라 가나?
와, 미친! 이게 뭐야?
오!
이게 뭐야?
오, 미쳤다. 오, 사피리 같다. 와, 성민이 사피리 같네.
<laughs> 이게 뭐야?
지렸다.
오, 나 성이 들어오길래 바로 호응해줄래 했었는데.
어, 씨, 이게 뭐야?
다 죽여버렸네.
사,
야, 내가, 내가 가고 있는 도중에 다, 다 죽여버렸어. 쌉싸름하다.
뭐야, 아니. 그냥.
와, 쌉싸름이싸다, 진짜. 씨발.
사, 칠.
일 대 오를 해버리네, 일 대 오를, 씨발.
<laughs> 진짜 일 대 캐릭터 뭐야, 이거.